믿음, 간절한 믿음, 변치 않는 믿음을 소유했던 아브라함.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에게 불리는 그 아브라함을 본받아서 우리의 지금 믿음을 상태를 보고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그 믿음과
아멘.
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친구들, 이제는 학교가 개학하기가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. 그래서 학교에서도 영상으로 수업을 한다고 하거든요. 계속 바뀌는 거예요. 사실 예전에 미래는 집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하고 하는 그런 것도 있었어. 이게 몇 년도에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빨리 시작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바뀌고 변해가는 거지만 사실 우리가 빨리 적응하고 또 우리가 처한 상황 안에서 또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또 다음 이 시간까지 우리 또 건강한 모습으로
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다육이.
지난 가을에 10,000원에 14개짜리가 있더라고요. 그 화분을 이렇게 사와서 몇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전 이름도 다 모릅니다. 근데 저희 아내는 이름을 다 알고 이것들의 성격을 알아요. 동형이 있고 하형이 있다네요. 또 물을 언제 줘야 되는지, 바람이 얼마나 필요한지, 온도가 또 얼마나 돼야지만이 최적의 환경인지 그것을 알고 키우고 있습니다.
너무 귀엽다.